아, 그냥 어느 순간부터 그냥 계속 집에만 있고 나가서 뭐 하나. <laughs> 뭐 나가면 다 돈이고 나가서 뭔가를 하면은 그냥 마음 한구석이 좀 불편한 그런 느낌이 있어요. 친구들도 좀 잘 안 만나게 되는 것도 있더라고요.
음,
아, 예전에는 안 그랬는데 좀 마음이 삐뚤어진 것 같은 게 저를 돕고 싶어서 조언 같은 걸 할 수도 있잖아요.
음, 음.
근데 귀에 안 담기더라고요, 그런 조언이.
아, 안 담기죠.
네,
그거는 뭐 삐뚤어진 게 절대 아니라고 생각하고 늦은 만큼 뭐 열심히 한 건 알겠는데 다른 기존부터 열심히 살아왔던 지원자들과 비교했을 때 그들에 비해서 본인이 메이크업 했다고 할 수 있을 만한 부분들이 있다면 뭐가 있냐 라고 묻는다면 거기에 대한 답변할 수 있어야 될 것 같은데.
네. 좀 어렵네요. <laughs> 그, 아, 그건 답변을 못 할 것 같아요. 그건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인님. 잠깐 자기소개 한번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 전자공학과 졸업한 이준휘입니다.
아니요, 괜찮습니다. 네. <laughs> 네, 주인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취준공감 갑자기 연락을 주셨습니다. 어떻게 연락을 주시게 되신 건가요?
아, 사실 취업 준비가 좀 왕도가 없잖아요.
그렇지.
네, 사실 누가 조언해줄 사람도 없고 제가 이거 하는 게 맞나 싶기도 하고 또 취업 준비를 하다 보면은 기업 하나하나가 소중하기도 하고 그러니까 하나의 기업을 실패하면은 또 1년을 기다려야 되잖아요.
음, 음, 음.
다른 기업도 뭐 많긴 하지만 그래서 뭔가 다양한 방법을 또 시도하고 변화를 하고 싶긴 한데 이제 또 거기서 오는 좀 실패나 이런 게 좀 두렵기도 하고 네, 아무래도 다양한 기회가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런 점이
그죠, 맞아요. 음. 아, 실패가 좀 두렵다. 하나하나의 기회를 좀 소중하게 잡고 싶은데 지금 현재 문제점을 제대로 모르기 때문에 신청을 하셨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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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연락을 주신 시점이 그 삼성 서류 발표 있고 나서 했던 것 같아요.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
네. 게다가 MBTI가 INTJ.
<laughs> 네,
근데 연락을 주시다니, 저 그래서 좀 의외이긴 했는데 어떤 심정으로 연락을 주셨는지.
네. 사실 취업 준비하고 그동안 잘 안 되고 있다고 생각했거든요.
음,
그러면서 이제 아, 뭔가 좀 변화를 줘야겠다 해가지고 뭐 책도 좀 읽어보고 뭐가 부족한지 뭐 옴스님 수업도 들어보고 하면서 아무래도 삼성이 큰 기업이다 보니까 삼성 위주로 좀 준비를 하게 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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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준비했었죠.
그래서 물론 당연히 내가 될 거라는 생각은 안 하고는 있었지만 다른 기업보다 유독 많이 준비를 한 것 같아요.
음,
좀 거기서 오는 큰 실망감이 유독 컸던 것 같아요. 다른 기업도 물론 많이 떨어져 보긴 했는데
삼성 취업 때문에 준비하신 것들 어떤 게 있으신가요?
뉴스 기사 같은 것도 많이 읽어봤고 뭐 인적성 검사도 당연히 했고 삼성의 뭐 낸드나 메모리 현황 같은 것도 정리해보고 또 패키지, 제가 아무래도 전공정을 준비하다 보니까 패키지 쪽은 좀 부족한 것 같아서 패키지도 좀 면접 대비 준비를 해보고 뭐 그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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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계속 그냥 삼성을 위해서 올인하고 계셨었네요.
아, 네. 아무래도 삼성이 반도체 시장에서 가장 큰 기업이기도 하고 삼성을 준비하면 아무래도 뭐 장비사나 다른 기업들도 삼성에 큰 영향을 받고 있기 때문에 삼성을 준비하면 반도체 부분에서 좀 많이 도움이 된다고 생각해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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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치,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해서 지금 17군데 쓰셨네요.
네. 네. 아, 지금까지는 네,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11군데 탈락?
아, 탈락? 네, 11군데 탈락했어요.
그러면 남은 곳이 지금 발표 6개.
네.
그럼 전부 서류 탈락이네요.
아, 그쵸. 작년 하반기와 올해 상반기는
음,
좀, 저 혼자 준비했기 때문에 그래도 내가 모르는 뭔가가 있나 보다 이런 생각을 했는데 하반기는 좀 달라지지 않을까 이런 기대도 있었고, 네, 그리고 지금이 취업 시즌으로 치면 세 번째니까 아, 그래도 이 올해는 좀 붙어야 되지 않을까라는 마음이 있었는데 경향성을 보면은 좀 변화가 없어서 차라리 뭐 좀 많이 떨어지더라도 상반기보다는 합격률이 높거나 아니면 조금의 변화가 보이면은 이렇게까지 심정이 좀 안 좋진 않을 텐데.
음, 음, 음. 열심히 노력하셨었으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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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아까 뭐 커피 사러도 안 나가신다는데,
아, 그냥 어느 순간부터 그냥 그런 것 같아요. 그냥 계속 집에만 있고 나가서 뭐 하나. <laughs> 뭐 나가면 다 돈이고. 그냥 집에서 뭐 아무것도 안 할 때도 있어요, 솔직히 말하면은. 근데 나가서 뭔가를 하면은 그냥 마음 한구석이 좀 불편한 그런 느낌이 있어요.
음,
그냥 쉬어도 집에서 쉬고 바로바로 뭔가 생각나면 할 수 있게 그런 것도 있고 친구들도 좀 잘 안 만나게 되는 것도 있더라고요.
그래도 만나서 소주 한잔 하면 기분 좋지 않을까요? 별로.
아, 좋긴 한데, 아, 예전에는 안 그랬는데 좀 마음이 삐뚤어진 것 같은 게 그들도 어쨌든 저를 돕고 싶어서 조언 같은 걸 할 수도 있잖아요.
음, 음.
근데 귀에 안 담기더라고요, 그런 조언이.
아, 안 담기죠.
네,
그거는 뭐 삐뚤어진 게 절대 아니라고 생각하고.
네. 좀 그 좋은 의도에서 말을 한 건데 저는 불편하게 받아들이는 게 있더라고요.
아, 아, 음,
그래서 친구도 취업을 못한 친구만 만나고 네, 그런 게 있더라고요.
음. 지금 서류 탈락이 계속 이어지고 있는 데다가 삼성까지 떨어져가지고 더 충격이 크지 않을까 싶긴 한데, 첫 취준할 때는 어떤, 그때는 삼성이랑 ASML 서류가 이제 둘 다 붙었었던 것 같고.
네. 네, 네. 아, 네. 둘 다 붙었었는데 그때는 지금보다 훨씬 스펙이 안 좋았거든요.
네.
그러니까 뭐 학점 이런 걸 떠나서 뭐 관련된 활동도 크지 않고 교육받은 것도 없고, 그러니까 쓸 말이 없었어요, 자소서에.
음, 음, 음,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그냥 그때 시장이 좋아서 붙지 않았을까 싶기도 한데 또 한편으로는 그때 이제 붙어봤잖아요. 그러니까 좀 놓칠 못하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
그치. 아, 이 처음에 그 합격했던 그게 이제 이후에 또 영향을 계속 주니까 작년 하반기까지가 메모리의 마지막 호황기.
음, 음, 아, 그쵸.
뭐 물론 이번 상반기 때 힘들다가 3, 4월쯤에 챗 GPT 때문에 이제 AI 반도체 유행하면서 잠깐 또 이제 약간 회복세를 보이긴 했지만 상반기 공기 쪽 가신 분들 거의 뭐 씨가 말랐잖아요.
음, 그쵸.
원래 공기가 제일 많이 뽑는 걸로 보통은 알고 있는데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막 복합적으로 겹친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많이 들면서 아쉬움이 좀 들긴 하네요.
네, 그쵸. 음, 그쵸.
옴스잡스 유료 멤버십 구독자분들에게는 별도의 컨텐츠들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기업 준비하시는데 필요한 기사 분석들부터 각각의 업종별 주요 이슈들까지 야무지게 정리하고 있으니 꼭 혜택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나름대로 진짜 열심히 노력했는데 반도체 관련해서 그러면은 졸업하고 나서 좀 많이 노력을 하신 건가요? 뭐 교육이나 여러 가지 좀 이수한 것들이 있으시던데.
아, 네, 아무래도 그렇죠. 졸업하고 나서.
최근에 그 합격자들 상반기 때도 그렇고 제가 보이는 경향성 학점이 다들 엄청 좋으시더라고요.
아, 그쵸.
3점 막 후반, 4점 초반 막 다.
저 코로나, 네, 그런 것도 있고.
그게 공대생들의 공통점이었어요. 문과생 말고 그런 것들이 확실히 좀 있었던 것 같긴 하고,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뭐 개인적인 아쉬움, 준현이 학점이 좋은 편이 아니더라고.
네, 네. 아, 네, 저도 느끼고 있습니다. 네.
예, 왜 그런가? 이렇게 착실하게 생기셔가지고 왜 학점이 이렇게 착실하지 못한 거죠?
아, 글쎄요, 저는 저 나름대로 했다고 생각했는데, 뭐, 부족한 면도 있었던 것 같고, 개인적으로 학교 생활이 그렇게 즐겁진 않았어요, 그냥.
네. 음, 음, 음. 아, 음, 음.
전적으로. 학교 가고, 수업 듣고, 집 오고, 좀 그런 것도 있었고,
그게 왜 전공 때문일까요? 아니면 뭐 때문에 좀 그렇게?
통학 같은 것도 좀 문제가 있었던 것 같고, 좀 멀다 보니까 학교가.
음, 음,
전공도 사실 제가 뭔가 큰 목표가 있거나 그런 사람이 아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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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전공도 좀 자의적으로 선택했다기보다는 그냥 잘 뭘 하는지도 모르고 했어요.
음, 음.
사실 전공도.
아, 이쪽이 좀 취업이 잘 된다, 유망할 거다.
과 쪽에 좀 더 흥미가 있는 건 그건 확실했으니까 전화기 중에서 화학은 진짜 아닌 것 같더라고요.
아, 그건 확실했으니. <laughs> 어, 진짜 아닌 것 같다.
네, 왜냐면 고등학생 때도 화학은 안 했거든요.
어. 아,
그리고 기계공이랑 이제 전자공을 붙었는데 그냥 전자공을 간 거죠.
음, 음,
별 생각 없이.
어떻게 후회하시나요? 선택하신 거?
선택한 거 아예 없진 않은데 사실 지금 뭐 상황 보면은 잘 간 것 같기도 하고.
음, 음, 결과적으로 보면 아, 지금 IT 쪽 그래도 나름대로는 트렌드니까 주도성이 좀 부족했네요.
네, 결과적으로 보면. 네. <laughs> 뭐 그쵸.
그러면은 이 졸업하고 나서 교육 들은 것도 약간의 그런 억지성, 취업 목적 이런 게 좀 있나요?
그게 없을 순 없다고 생각하고요.
음,
이제 상반기 때 처음 취업할 때는 그러니까 뭘 잘 몰랐죠.
음,
자소서 처음 써보고, 물론 인턴을 써보려고 자소서를 작성해보긴 했는데 뭐 전공 과목 그런 거 정리된 것도 하나도 없고 그냥 반도체 이론 교육 그 하나 받은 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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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그 정도밖에 없었어요. 그러니까 뭐 아무것도 취업에 대해서 잘 몰랐죠.
어. 그러면 나름대로 이제 그 이후로 좀 노력을 했다고 하셨는데 그 나름대로의 노력이 충분한 노력이었다고 생각하시나요?
네. 네. 결과로 보면 아니라고 생각해요.
결과로 보면 본인의 마음 심정적으로는 지금 현재 기준으로 봤을 때.
네. 그러니까 좀 열심히 했다는 게 객관적으로는 모르겠지만 주관적으로는 그래도 뭔가 계속 해왔으니까 사실 뭐 누구랑 비교할 수도 없는 거고 이 방법이 누가 봐도 틀려가지고 잘못돼가지고 충분한 노력을 하지 않았어라고 말해줄 사람도 없고 그러니까 스스로 판단을 잘 못하겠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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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아, 객관적 판단 기준이 없는 게 사실 제일 답답하시겠네요, 그러면.
그 부분은. 네. 네, 그쵸. 그러니까 뭐 학교 프로젝트나 이런 것도 사실 뭐 반도체 제작 프로젝트 이런 거를 경험해 보는 게 쉽지 않잖아요.
음, 쉽지가 않죠. 맞아.
이제 취준생 입장에서는 이 교육이 그만한 가치가 있을까 이런 생각도 들고, 물론 나중에 뭐 월급을 받고 이러면은 크지 않은 돈이지만 취준생 입장에서는 좀 그런 교육 듣는 것도 또 돈이 들고, 네, 그런 것도 들고, 그리고 가끔 좀 이렇게 장기 프로젝트로 나오는 것들이 있어요.
음, 그치. 음, 음, 음. 어, 엄청 큰 돈이지, 맞아. 음, 음,
뭐 실제로 소자를 제작해보고 이런 게 있는데 그게 보통 한 뭐 몇 개월 걸리거든요.
음, 음, 음,
그런 활동을 하는데, 근데 이제 취업을 하는 입장에서는 이걸 들으면은 사실 다음 시즌에 도움이 돼요.
음, 음, 음. 다음 시즌에.
네, 근데 <laughs> 그쵸.
아, 묵혀야 돼, 묵혀야 돼. 예, 음.
확실히 도움 된다는 건 알겠어. 근데 아, 이걸 다음 시즌? 지금 취업 준비를 하면서 다음 시즌을 고민한다는 게 좀 어폐가 안 맞는 느낌?
아, 아,
근데 또 막상 다음 시즌이 됐어. 그러면 또 후회하고 아, 그냥 할 걸.
음. 그치, 그때 할 걸.
근데 또 이제 같은 고민이 계속 반복되는 거예요.
아, 아,
그런 것도 있고. 그러니까 좀 이제 얕은 교육 같은 걸 듣고.
음. 어쩔 수 없이 단기간에 할 수 있는 이설 부트캠프.
네, 아, 그죠. <laughs>
근데 제가 그걸 보면서도 면접관님들 다 알 것 같거든요.
네.
그냥 뭐 깔짝 이렇게 그냥 이렇게 좀 살짝 이 맛배기 보고 온 거.
음, 음, 근데 도움이 아예 안 됐다고는 할 수 없을 것 같아요.
아예 안 됐다고는 할 수 없다.
안 해본 것보다는, 안 해본 사람 아예 모르잖아요.
음, 그렇지, 아예 모르지.
그런 것도 있고, 그래도 그런 활동을 하면서, 아, 이런 게 좀 필요하겠다, 부족하겠다 해서 뭐 더 교육을 들은 것도 있고, 그리고 취업 준비하면서 그 직무 분석하면서 제일 어려웠던 거는 좀 막연하게 다 써 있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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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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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예를 들어서 뭐 공정 기술하면은 뭐 수율을 높이는 작업을 한다.
음, 음,
그러면은 그래서 그 수율을 어떻게 높이지?
음, 음, 음.
이런 부분은 사실 알기 어렵잖아요. 근데 그런 활동을 하면서 아, 이런 식으로 수율을 높이는구나.
어렵지, 어렵지.
그러면 아, 이 부분을 좀 더 공부해볼까?
음, 음, 음.
이런 방향성도 좀 잡을 수 있고, 네, 그런 건 있더라고요.
아, 근데 확실히 직무에서 수행하는 업무 이해도 필요하고 직무에서 어떤 각 목표들을 달성하는지에 대한 이해도가 같이 접목이 돼야 되는 것 같긴 한데 그 부분을 일찍 왜 해야 될 생각을 못 했을까요?
네, 네, 네. 아, 그냥 무지했던 것 같아요. 그런 게 필요한지도 모르고 그냥 일단 첫 시즌에는 그냥 다들 그런 식으로 하는 줄 알았어요.
음, 음,
그냥 학교 대학생이니까 그냥 학교에 있었던 일 작성하고 그렇게만 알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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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고 첫 시즌 때 이제 삼성을 합격했잖아요.
아, 네, 서류를.
그래서 이제 다른 사람의 자소서도 보고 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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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같이 이제 인적성을 준비하면서. 근데 되게 다양한 활동을 한 분이 있었어요.
음, 음,
이 사람은 대체 이런 걸 어디서 했을까? 뭐 이런 생각도 들어가지고 아, 내가 혹시 서류 합격률이 낮은 게 관련 경험이 많이 없어가지고 그런 게 아닐까 해서 거기서 부족한 점을 느끼고 교육을 많이 찾아봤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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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공정 실습 같은 것도 좀 알아보고 온라인 교육 들어보고 온라인 교육을 들으니까 아, 그럼 데이터 분석 같은 것도 필요하겠다.
네, 음, 음.
뭐 파이썬 교육도 좀 들어보고 그런
아, 되게 열심히 나름대로 최선을 다해서 할 수 있는 것들을 하고 있으셨군요, 그래도.
예, 저 뭐 그런 식으로 이제 부족한 점을 채워 나가려고는 했는데 근데 제가 면접관이더라도 제가 한 것들을 보면 좀 깊이가 없다라는 느낌을 받긴 하는데 근데 제 입장에서는 이제 제가 할 수 있는 걸 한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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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가 할 수 있는 걸 했는데
좋습니다.
다른 사람에 비해 학점이 좋진 않은 편인 것 같은데 뭐 어떻게 된 거냐.
음, 음,
그래서 뭐 번복할 순 없으니까 그건 사실이다.
음,
근데 뭐 부족했기 때문에 다양한 활동을 했고 그래서 오히려 직무나 뭐 반도체 부분에서 더 잘 알 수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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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이런 식으로 답변.
음. 본인이 생각했을 때 대학교를 다니면서 막 그렇게 깊이 있게 파고들지 못했던 만큼 졸업하고 했던 활동 중에서 가장 본인이 깊이 파고들어서 고민해 본 게 있냐고 물어보면 어떤 거 얘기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깊이 고민해 본 거예요.
음,
글쎄요. 그런 건 없는 것 같아요.
음.
생각해보면 뭐
그러면 나는 다양한 것들을 어쨌든 했다라는 것 정도 우선은. 그러면 면접관님 이렇게 만약에 물어보면 다른 지원자들은 학부 때부터 전공 공부를 열심히 좀 했고 그러면서도 두세 개 정도의 외부 교육을 수강했어. 뭐 반도체, 뭐 패드 공정.
아, 네.
그렇다고 근데 그 지원자들 대비 본인이 갖고 있는 차별성이 뭐냐고 묻는다면 어떻게 얘기해 줄 수 있어요?
아, 어렵네요. <laughs> 그, 아, 그건 답변을 못 할 것 같아요. 그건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아니, 어제 좀 비슷한 얘기를 다른 분이랑 좀 했었는데, 뽑는 입장에서 보면은 뭐 물론 내 나름대로는 뒤늦은 만큼 되게 열심히 한 거잖아.
그쵸, 그쵸.
뭐 맞죠. 나도 늦은 만큼 뭐 열심히 한 건 알겠는데, 다른 기존부터 열심히 살아왔던 지원자들과 비교했을 때 그들에 비해서 본인이 메이크업 했다고 할 수 있을 만한 부분들이 있다면 뭐가 있냐 라고 묻는다면 거기에 대한 답변할 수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이제 뽑는 입장에서는 나름대로 열심히 한 거 이상이 중요한 거잖아요.
음,
왜냐면 늦게 시작했으니까.
그쵸, 그쵸, 그쵸. 음,
좀 더 깊이 있는 경험을 좀 하려면은 시간이 걸리고, 그리고 그 시간이 걸리면 또 그게 써보고 증명하는데 또 반년 이상의 또 시간이 또 필요한 애매함 때문에 계속 뭔가 제대로 액션으로 못 옮기는 그런 악순환이 생기는 거잖아요.
그쵸, 그쵸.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할 거예요?
<laughs> 어, 아, 그래서 더 취준 공감을 신청한 것 같아요.
준희님의 계획을 묻는 거예요 지금.
아, 이제 진짜 모르겠다.
진짜 모르겠다.
내가 어떤 태도를 취해야 될지 진짜 이제는 모르겠고,
그런 장기 프로젝트 하는 게 부담이 있어.
네.
왜냐면 다음 시즌까지 가서도 불확실해서인 거예요? 아니면은 그 시간 동안 다른 걸 할 수가 없어서, 지원할 수 없고 뭐 할 수 없어서, 어느 쪽에 가까워요?
아, 둘 다인 것 같아요.
둘 다?
그, 제가 그냥 제출만 하고 신청을 안 한 게 있어요. 또 최근에. 근데 그게 8시부터 6시까지인가? 또 활동을 하더라고요. 근데 그런 걸 보면은 아, 진짜 도움이 많이 되겠다 싶은데 그게 6개월 과정이었거든요. 지금은 사실 의미가 없잖아요. 그러면은 거의 뭐 서류 작성하다 그런 것도 좀 힘들어 보이는데 그 활동을 하면은 그럼 이번 시즌을 그럼 포기하고 다음 시즌에 그거 그런 역량을 보충해서 지원을 하라는 의미가 될 것 같은데 도움은 될 것 같다.
그치.
근데 그게 진짜 도움이 될지 모른다. 또 이것도 있고 네, 그런 불확실성도 있고 또 방금 말한 것처럼 활동 기간이 길다 보니까 영향을 안 줄 순 없겠죠.
아, 도움이 될지 모르겠다.
지금 취업 상황에서.
영향을 안 줄 수는 없다. 아, 근데 그런 거 있잖아. High risk high return.
아, 그쵸. 그런 거 있는데.
근데 low risk low return. 짜잘짜잘한 직무교육, 짜잘짜잘한 <laughs> 리턴.
아, 근데 이제 다른 취준생 분들 입장은 모르겠는데 그냥 제 입장에서 말씀을 드리면은 사실 누구나 취업 준비 생활을 아, 나 1년 할 거야, 2년 할 거야 이렇게 계획하지 않잖아요.
네. 그래서 안 하지. 맞아요.
누구나 아, 나 이번 시즌 그냥 무조건 합격한다 이렇게 가잖아요.
맞아. 그치, 그치.
그러니까 더 그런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이게 처음에 아쉬움 때문에 다음에 한번 그걸 보완해서 좀 해보자.
네,
이제 그 다음이라는 게 한 6개월 정도를 우리는 보통 목표로 하니까.
그쵸,
그렇게 또 다음 시즌을 또 그런 식으로 이렇게 계속 단발성으로 준비하다 보면은 생기는 좀 문제긴 한 것 같아요.
그쵸.
전 이제 지원자들 항상 궁금한 게 이 일에 대한 진심이거든. 본인이 하고 싶은 거에 대한 진심.
음,
이 지금 하고 있는 이 반도체 관련된 걸 본인은 얼만큼 하고 싶어요?
네.
네.
진심이냐고요? 아,
취업에 진심인 거 말고 이 일에.
사실 막 크진 않은 것 같아요. 제가 저도 분명 저 같은 사람도 있을 거라 생각하거든요.
있지, 다 있지.
근데 저도 이제 학교 생활하고 뭐 군대에서도 있고 아 진짜 내가 하고 싶은 게 뭐지?
음,
이런 고민을 엄청 많이 했어요.
음, 음,
엄청 많이 하고 뭐 주변 동기들한테 부모님 직업은 어떠시냐, 뭐냐, 너의 목표는 뭐냐, 뭐 그러면서 제가 혹시 알지 못한 부분이 있을까 하고 많이 물어보기도 하고 막 그랬었는데 정답을 못 내리겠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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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제가 내린 결론은 그러니까 직업적인 목표보다는 그냥 직업은 좀 할 수 있는 걸 하고 삶에서의 목표를, 네, 그거를 찾는 게 그럴 수도 있지 않나?
음, 음, 음. 삶에서 행복과 만족을 찾자. 무슨 말인지 알 것 같아.
이런 생각이 그런 쪽으로 도달하더라고요.
맞아요. 음, 음.
회피하는 건지는 뭔지는 모르겠지만
그 두 가지는 사실은 저는 양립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
그렇죠.
어,
근데 잘 모르겠더라고요, 저는.
어. 근데 그렇게 하다 보면은 일을 할 때 매너리즘에 빠질 수 있지 않을까요?
네. 아,
그러니까 사회적인 영역에서 내가 인정받는 것도 내가 느낄 수 있는 하나의 즐거움인 건데, 근데 그 부분을 놓치고 가족의 행복만 추구한다?
음,
그러면은 나는 퇴근하고 나서만 나의 삶이고 나머지는 그냥 돈 받기 위한 삶이다?
음, 음,
얼마나 열심히 살 수 있을까? 열심히 사는 건 둘째치고 한 2, 3년 정도 일했을 때 얼마나 큰 현타가 찾아올까?
음,
저는 결국에는 현타에 마주할 수밖에 없다고 생각해.
음,
그러니까 사실은 면접에서도 저도 자꾸 그런 게 물어보고 싶어져. 왜 열심히 해요? 뭘 위해서 본인은 살아요?
음, 음.
묻고 싶은 거야. 옴스잡스 공식 인스타, 카카오 채널을 통해서는 취업 컨설팅 공지, 합격 자소서 공유 등 다양한 이벤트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팔로우, 친구 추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